양파들이 이게 좀 많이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썩어요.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저희 한번, 저희와 함께 한번 고민해 봅시다. 뭐 고민할 거는 크게 없습니다. 일단은 뭐 잘라서 먹어야죠. 어, 그게 가장 중요한 건데 얼마만큼 썩었는지가 중요한데, 이 양파들은 썩으면 문제가 뭐냐면 냄새가 상당히 매캐해요. 이게 양파를, 그러니까 그 잘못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양파를 보관할 때 이게 마늘처럼 보관하면 된다. 그러니까 마늘은 익으면 익을수록 잘 까지기 쉽기 때문에 양파도 그렇게 보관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이 양파가 썩는 속도가, 그러니까 서로 붙이면서 보관을 하면 이게 빨리 삭는 것 같아요. 이 과일 썩는 속도처럼. 하, 이, 원래 이게 제가 한 게 아닌데 이런 가부장적인 말은 하면 안 되지만, 예. 제가 하면은 보통 이걸 엄마들이 많이 하시는데 엄마가 자리 없으니까, 예. 이렇게 순화해서, 여러분 엄마가 없다고 해서 엄마가 해야지 라는 말은 안 돼요. 예. 이 카메라가, 예, 아무튼 그러니까 웬만한 양파들은 많이 받으시거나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은 깐 양파를 사세요. 깐 양파를 소분해서 그냥 본인이 먹을 만큼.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아, 난 요리 잘해. 나는 뭐 양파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양파를 한 바구니 사는 게 더 경제적으로 이득이야 라고 하시는 순간, 하, 혼자 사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잖아요. 그냥 뭐 못 먹고 뭐 시간이 안 돼서 못 먹고 다 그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또 썩어요. 그래서 난리가 나요. 또 이게 제일 문제고, 아우 이거 봐요, 이거 봐요, 아유 이거 봐요, 아유 이거 봐요. 양파에서 벌써부터 물이 나와요. 이렇게 썩으면. 아유 이거 봐요, 아유. 썩은 부분들은 어떻게든 먹겠다고 해서 과감하게 조금 어떻게든 먹겠다고 뭐 노력하지 마세요. 못 먹습니다. 냉정하게 보셔야 돼요. 식자재들은 썩은 거예요. 썩은 것을 먹을 순 없어요. 이거 보세요. 아, 못 먹는 건 도려내서 버려야 됩니다. 감자도 마찬가지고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썩으면, 썩기 시작하면 이게 뿌리까지 올라와서 썩으려고 그래요. 확실하게 본인이 얼마만큼 먹을지에 대한 목표를 정해야 됩니다. 어차피 이것들은 다 음식물 쓰레기로 해서 알아서 퇴비화가 되겠지만, 그렇지 않은 가정에서 이거 어떻게 다 보관하겠어요. 그러니까 아파트 내에 음식물 처리기, 어, 처리기가 있다거나 아니면 그 음식물 처리하는 보관통이 있으면 그러다 후다후다 버리면 아파트는 그나마 다행인데, 그렇지 못한 가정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. 이거 전부 다 오늘 저녁 때, 오늘 아침에 삼겹살 잠깐 구워 먹었거든요. 이 삼겹살 구워 먹을 때 토핑으로 쓰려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못 먹는 거는 이렇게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. 괜히 아끼면 그, 어, 그 예전에 가이드한테 배운 말이 있는데, 아끼면 똥 된다는 말이 이런 거예요. 쓸 땐 과감하게 쓰세요. 진짜 이건 아휴. 양파를 다 못 먹을 것 같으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, 그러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 있잖아요. 양파 많이 받으시거나 아니면 시골 갔다 오신 분들 양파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, 그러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약방을 가서 양파즙을 만들어 드세요. 아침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, 양파즙이 여자들한테 되게 좋거든요. 양파값 많이 떨어졌으니까 약방에 가서 달인비는 얼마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한테도 이게 스태미너에 좋은 게 양파가, 양파의 각종 영양성분이 좋아서 이거 즙만 내서 먹으면 되게 이게 건강에 좋거든요. 오늘은 얼굴을 보여드리려고 고민을 하다가 고민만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제 셀카를 볼 수가 없으니까. 자, 자, 이렇게 이 카메라가 누가 좋겠죠? 자, <clears throat> 이렇게 살린 양파들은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하고 상온에 보관을 이렇게 하세요. 이게 가장 좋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서 <clears throat> 애매한 부위들 과감해지셔야 됩니다. 그냥 못 먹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부위들은 과감하게 다 빼세요. 이렇게 빼는 게 좋아요. 먹을 수 있잖아요. 한 번만 씻고. 과감해지셔야 됩니다. 음식을 먹을 때, 음식을 그 정리할 때는 냄새가 한 번이라도 나면 과감하게 버리세요. 이거를 아껴서 내일 또 먹을 건데 아까워서 못 먹겠, 아, 너무 아까운데 라고 하면 과감하게 버리세요. 음식에서 쾌쾌한 냄새 나면 그냥 버리세요. 여러분, 유통기간이 지난 거랑 음식이, 음식에서 냄새가 나는 거랑 큰 차이입니다. 하, 그 음식에서 냄새가 나는 거는 썩었다는 거니까 못 먹는다는 거예요. 반대로 유통기간이 지나서 먹을 수 있다, 어느 정도는 먹을 수 있, 먹어도 괜찮지 않은가 하는 거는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먹을 수 있어요. 먹을 수 있어요. 먹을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유통기간이 지났냐는 기준은 본인들이 그냥 먹고, 아, 그냥 냄새 안 나네 하면 그냥 드세요. 저는 유통기간 한 달 지난 것도 먹었습니다. 안 죽어요. 유통기한. 보관만 잘하면 한두 달은 더 먹어요. 이건 사실이에요. 음식의 생명은 식자재를 어떻게 보관해서 얼마만큼 더 먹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혼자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반찬이 없다 없다 하지만 냉장고를 잘 파보면 먹을 게 많거든요. 냉장고를 잘 파서 냉장고 파먹는 프로젝트를 해보셨으면 합니다.
냉장고를 파서 여러분들 안 먹는 음식들이 뭐 있는지 한 번 더 찾아보셨으면 합니다. 그런 거를 주부님들 많이 하잖아요. 반찬이 없는데 반찬 어떻게 하냐. 반찬이 없는 건 없습니다. 반찬 다 있습니다. 여러분 김치도 반찬이고 웬만한 식자재들도 다 반찬이에요, 여러분. 양파는 특이한 거 알려드릴까요? 아까 크기 이만했는데 이거 자르고 벗겨서 벗겨 벗겨서 이렇게 나왔어요. 여러분 양파 썩으면 이렇게 됩니다. 식자재들 보관을 엄청 주의하셔야 돼요. 여러분 식자재 잘못 보관해서 이거 날리면 이게 더 금액적으로 손해예요, 여러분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양파를 다 벗겨내는데 이것들은 어떻게 할 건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. 일차적으로 이것들은 아마 삼겹살 구울 때 쓸 것 같고, 이거는 그냥 나중에 야채 볶음 이거 할 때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야채를 썩을 것 같으면 빨리빨리 도려내셔야 된다는 거 이상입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도 이런 유용한 정보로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. 오늘은 얼굴 출연을 안 한 거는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상태가 말이 아니어서 자다 일어나다가 급 촬영한 거라서 이렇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